물댄 동산교회 시간. 이 시간 말씀에는 물댄 동산교회 담임 조병선 목사님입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풍자향에 이어 두 번째 나감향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나감향은 바닷속에 사는 소라, 보통 향조개라 불리는 조개에서 채집하는 향품입니다. 망망한 대해 깊은 물속에서 사는 소라를 채집해서 그 안쪽을 칼로 긁어내고 그 긁어낸 것을 다시 빻아서 만든 것이 바로 나감향이라는 향품이었습니다. 이 나감향의 기도는 이 세상에 살면서 선악과 먹은 인간들이 서로 정죄하고 정죄당해서 그 마음이 상하고 긁혀져 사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 내게 나와 통해 자복하며 그 상함을 치유받고 거룩한 자가 되어라 제시하신 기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감향의 기도를 그의 백성에게 허락하시며 거룩한 향품이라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우리가 얼마만큼 상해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살고 있지만 전지하신 하나님 눈으로 보실 때 우리는 선악과를 먹되 너무 많이 먹어 그로 인해 상해들 있으니 너희들에게 나감향의 기도가 절대 필요하다는 사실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나는 치유 하나님이라고 스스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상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 그 앞에 토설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상처를 싸매주고 치유하여 상한 마음을 회복해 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셋째, 회복된 마음으로 주위를 둘러보면 과거의 자신처럼 죄짓고 아파서 상한 심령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므로 네가 상한 마음 치유받았니? 그러면 너도 지금 상해서 아파하는 이웃들을 찾아 나가면 기도로 치유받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온 우주의 가장 최고의 명의이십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얼마큼 상했나 내리신 진단서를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진단서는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이지요. 이사야 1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범죄한 나라, 허물진 백성, 행악의 종자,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라 칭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상하게 된 원인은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만홀히 대하여 멀리하며 행악을 저지르며 죄 속에서 뒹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온머리는 병들었구나. 온 마음이 피곤하였으니 발바닥에서부터 머리까지 성한 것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만든 흔적이 뿐이구나. 성도 여러분, 사람의 몸은 머리가 지시하는 것을 행하는 것인데 머리 대신 주님을 멀리하고 만홀히 대하였으니 몸 전체가 병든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바닥부터 머리까지 온통 성한 것이 없는 상태에서 다시 또 범죄하고 자기 성찰이 없이 마구 행동하니 또 새로 맞은 흔적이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얼마큼 병들었는가? 거기에 대한 최고의 증거는 오염되고 상한 세상을 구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독생자를 죽이라 죽이라 외치고 그것도 부족해서 그 피를 우리와 우리의 자녀에게 돌리라는 정신나간 말들을 했으며 결국은 십자가에 주님을 못 박아 죽인 사실입니다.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나감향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치유하여 주셨는가 그 감사를 기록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라 고백하였고 하나님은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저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도다 고백하며 마음의 상함을 치유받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세상 전부가 병이 나서 병원이 환자로 만원이요. 교회조차도 상한 사람들로 꽉 차서 여기저기 분열과 갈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경은 그 원인을 풍자향과 나감향의 기도를 드리지 않고 그 죄성과 상함을 마음속에 몸속에 그대로 방치한 결과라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나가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긁어 토해내면 그 곪아 터진 상처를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건강 insurance 없어서 아파도 병원비 무서워 못 가는데 내 앞에 나오거라. 내가 네 곪아 터진 상처를 짜서 싸매며 치유하여 주마. 세계 최고의 명의이신 주께서 공짜로 치유해 주시겠다 하시는데 왜 그거 상하고 부패한 것 안고 사는지요? 왜 우리의 심령의 안방에 주님이 자정하지 못하시게 돼지떼들이 오줌 싸고 똥 싸게 내버려두고 더럽게 사는지요? 주님 앞에 나가서 그 무거운 짐, 그 고통스러운 짐 내려놓고 평안과 화평의 마음으로 살지. 최고의 명예이신 주께서 치유하여 주시겠다 손가락 걸고 약속하자 하시는데 왜 그것을 수십 년 마음에 껴안고 또 꺼내고 또 꺼내고 되새기며 안고 사는지요? 여러분, 그 이유는 사단이 나감향으로 토해내지 못하고 상한 채 되뇌이며 살도록 붙잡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장에서 아담 부부가 죄를 짓고 하나님이 두려워 숨어버렸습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 앞에 나가 고백하고 죄사함 받으면 되는데 아담 내에는 숨는 것으로 가리려 하였지요.
인간이 죄를 지은 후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고 하는 짓거리 네 가지는 우리 인간이 스스로 자기 치유 기회를 놓치는 사단의 유혹에 빠진 행태라 하십니다. 여러분, 그런 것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음 네 가지에서 자기가 습관적으로 했던 행태가 무엇이었나 이번에 점검하셔서 더 이상 사단의 유혹에 빠지지 마시고 기도하는 기회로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자기 도피로 도망하여 숨는 것입니다. 아담 내외는 선악과를 먹은 후에 하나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 어린아이 짓하며 숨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만약 죄를 지었다면 갈멜산에 숨을지라도 네가 받은 깊은 곳에 숨을지라도 내가 뱀을 명하여 너를 찾아내 물게 하겠다. 그러니 죄를 지었어? 도피하지 말고 곧장 나와서 죄 졌다 고백하라. 내가 씻어줄게. 상했느냐? 시간 끌지 말고 나와라. 내가 치유해줄게. 여러분, 두 번째, 죄를 지은 후에 나름대로 자기 수양에 들어가 어떻게 하면 그런 행위의 열매를 좀 고쳐볼까 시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치려면 뿌리를 고쳐야지 이미 열린 열매가 땜질 좀 했다고 좋아지겠습니까? 자기 마음의 근본을 말씀으로 갈아내지 않으면 또다시 그런 열매가 나올 텐데, 그런데 우리는 미련해서 그 상한 뿌리에서 그 결과 나타난 열매의 흠과 점과 티를 어떻게 하면 가릴까 땜통질만 하고 있다 지적하십니다. 아담 부부는 무화과 잎으로 자기의 수치를 가리는 것으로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머리 굴려 잔주에 펴 가리면 뭐하겠습니까? 햇빛이 쬐면 그 무화과 잎이 말라서 도로로 올라가 수치가 그대로 드러날 것을요. 저는 이 세상의 종교가 어떤 의미에서 자기 수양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성경은 죄는 하나님의 사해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나가 씻어내지 않으면, 치유받지 않으면 결코 그 수치는 가려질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이 제시하시는 정석입니다. 주님은 그런 자들을 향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정말 많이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을 이방인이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상처가 많은 사람일수록 더욱 자기를 가리고 자기를 위장하는 경향이 있다 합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가 나감향으로 그 상처를 드러내고 명이신 예수님께 치유받으면 될 텐데 말입니다. 세 번째, 자기 망각, 즉 그런 사실을 잊어버리려고 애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잊어버리려 한다고 잊어버려집니까? 아마 더 마음속에 깊이 뿌리가 내려 그 결과 어느 날 그것이 불화산처럼 폭발해서 머리 꼭지가 돌아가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사단이 그 상처를 붙잡고 있다는 증거지요. 하나님께서는 잊어버리려고 시도할 것이 아니라 자기 안에서 상한 것을 다 긁어내고 토해내거라. 상한 것을 토해내지 않으면 영적 쉬파리들이 모여든다 말씀해 주십니다. 실제 이런 상태가 될 때 병도 나고 몸도 팍팍 늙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만약 그런 사실을 잊어버릴 수 있다면 잊어버려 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들은 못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라 잊겠다 하시면 잊으실 수 있다고 그렇게 하는지 못하는지 변론해 보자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로 기억이 나게 하고 서로 변론하자. 너는 네 일을 말하여 의를 나타내라. 여러분, 죄 지은 백성들, 상한 백성들을 죄사해 주시고 그 상함에서 치유해 주시겠다 새끼 손가락 걸고 약속하자 하셨는데, 그렇다면 우리 쪽에서는 황공무지로소이다. 만개 입으로도 그 감사를 다 아뢰지 못할 텐데, 그래도 주 앞에 나오지 않고 숨고 자기가 혼자 어떻게 수영 좀 하면 바뀔 줄 착각하고 산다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이미 상했는데 또 상하고 사니 그 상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상해도 치유받지 않은 채 뱀에 물려 죄를 짓고도 그 독성 해독하지 않는 상태라면 죽어가는 것 외에 무엇이 남겠습니까? 그런데 죽어가면서도 약속을 믿지 못하고 주 앞에 나가지 않는 백성들에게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다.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겠다. 너는 나로 기억이 나게 해보아라. 내가 기억하나. 그러니 우리 변론하자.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네 죄의 안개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여러분, 전 이런 하나님을 뵈며 이 하나님의 사랑에 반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자랑하기 위해 나섰지요. 거룩하신 분, 죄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 죄인을 만나는 것이 뭐 그리 기쁘시겠습니까? 죄로 인해 먹지 말라는 선악과 먹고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지 서로 그렇게 치고받고 상해서 냄새나는 인간이 뭐 그리 이뻐서 나는 상한 심령의 제사를 기뻐한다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밑지는 장사, 밑지는 거래를 하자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죄인인 것이 남의 죄를 알면 그것을 기억하고 나팔 부는데 공의 하나님은 오히려 그 죄를 드러내 나팔 부시지 아니하시고 구하기만 하면 어떤 죄든지 사해 주시고 상한 거 있어 치유하여 주시고 그 자체가 없었던 일처럼 기억까지 하지 않으시겠다는 뜻까지 밝혀주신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억하고 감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는 책임 전가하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우리의 삶에서 툭하면 메뉴가 되어 왔지요. 너 때문에, You are the reason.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도대체 책임이 자기에게 없다는 이 소리가 얼마나 세계 곳곳에서 큰 소리로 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소리가 입 밖으로 나가는 동시에 그 너와 그 나가 동시에 더 많이 상해지고 멀어진다는 사실을 인식하시는지요? 그리고 그 너와 그 나가 상할 때 그 사이에 관련된 자들이 또 얼마나 많이 상해 나가 떨어진다는 사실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 먹지 말라는 말씀은 아담과 그 아내에게 동시에 명령하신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선악과를 먹더니 저 여자 때문에 그랬어요. 책임 전가를 했지요. 아내가 잘못해서 자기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그 여자는 가장 사랑하던 남편으로부터 깊숙이 심장에 칼이 박히는 아픔을 경험합니다. 어떤 심리학자는 우리 인간을 고슴도치라고 표현했다 했어요. 고슴도치 사랑은 사랑한다고 하며 꼭 껴안을 때 그 가시가 더 깊숙이 찔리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 상함에서 고통하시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무시하고 숨어버린 아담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부르셨습니다. 이 부르심 속에는 내 문제를 나는 해결해 줄 수 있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깃들여 있는 것입니다. 그때 아담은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습니다. 곧 응답했지요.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유의해서 봐야 할 장면입니다. 너 죄 지었어? 너 마음이 상했어? 그 결과 지금 어떤 상태인지 그것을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 다 아뢰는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아담은 죄 짓고 벗었으므로 두려워해서 숨었다 자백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누가 너에게 벗었음을 고하였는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벗었음을 고한 존재는 바로 사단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단은 그들에게 선악과를 먹이려 유혹했고 그것이 유혹인지 모르고 낼름 먹으니까 그 죄성을 계속 두 뇌에게 정죄해서 고하니 하나님이 두려 숨게 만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단의 작전이라는 사실이지요. 우리가 이 말씀에서 깨달아야 할 것은 죄를 짓고 숨어버린 우리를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찾으실 때 네, 여기 있습니다 하고 곧바로 우리 자신의 죄성과 상함을 폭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해결사로 나서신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아담 내가 선악과를 먹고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고 그것을 그대로 고백하는 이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우리도 선악과 먹고 사단의 참사함으로 벗었으므로 두려워 숨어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 앞에 나와 그 상황과 그 죄성을 공개하고 폭로하라. 그것은 너희 몫이요 너희를 치유하고 그 죄를 사하는 그 일은 하나님 몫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자기 자신을 그대로 폭로할 때 하나님은 구원의 옷을 만들어 입혀주시고 그 다음 거기서 벗어날 해결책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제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분을 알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이런 향품을 알고 이런 향품을 알아야 상한 것, 부패한 것, 움켜쥐고 살지 않고 다 토해버려 거룩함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내 앞으로 나오라. 내 남편이 해결해 줄 수 없는, 내 육신의 부모가, 내 형제, 내 자녀들이 결코 해결해 줄 수 없는 내 상황과 아픔을 내가 치유하여 줄 뿐 아니라 너를 거룩하게 해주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성한 것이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은 치유하고 싶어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까지 말씀에 물댄동산교회 담임 조병선 목사님이었습니다.